캐딜락은 천구백이 년부터 생산된 미국의 고급 자동차 브랜드로 제너럴 모터스 산하에 있습니다. 천칠백일 년 미국 디트로이트를 개척한 프랑스 출신 탐험가 앙투안 모스 카디아경의 이름에서 유래되었고 엠블럼 또한 카디아 가문의 문장에서 따왔습니다. 쉐보레는 천구백십일 년부터 출시된 미국 제너럴 모터스의 자동차 브랜드로 자사 브랜드 중에서 가장 대중적인 브랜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엠블럼은 나비 넥타이를 상징화한 것인데 대한민국에서는 대우가 지엠에 매각되면서 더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포드는 천구백삼 년 미국 미시간주 디어본에서 헨리 포드에 의해 설립되었고 디어본에는 현재에도 포드 본사가 있습니다. 당시로서는 획기적인 컨베이어 벨트 방식을 도입해 대량 생산의 기틀을 마련했는데 현재는 세계 삼 위 규모의 자동차 회사입니다. 링컨은 포드 모터 컴퍼니의 고급 승용차 브랜드로 창업자인 헨리 마틴 릴랜드가 존경했던 미국의 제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의 이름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캐딜락과 함께 미국 프리미엄 자동차 브랜드의 양대 산맥 중 하나입니다. 크라이슬러는 한때 포드, 지엠과 함께 미국의 자동차 업계 삼 대 메이커로 명성을 떨쳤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탈리아 최대 자동차 회사 피아트에게 상당수 지분을 매각하였고 이천십사 년 공식적으로 인수되며 현재는 피아트 산하의 브랜드로 속해 있습니다. 닷지는 크라이슬러의 자동차 브랜드로 천구백십사 년 닷지 형제의 자전거 공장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머슬카나 픽업 트럭으로 유명한데 차체가 크고 배기량이 높은 미국스러운 차들이 많아 미국의 마초들이 선호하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지프도 크라이슬러의 브랜드로 그 기원은 제이 차 세계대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독일이 만든 사륜 자동차의 자극을 받아 미국도 개발을 하기 시작하였고 천구백사십 년 미군의 사륜구동 소형 트럭 윌리스가 등장하며 오늘날 지프의 원형이 되었습니다. 테슬라는 이천삼 년 미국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에서 마틴 에버하드와 마크 타페닝에 의해 창립되었고 이천사 년 페이팔의 최고 경영자이던 일론 머스크가 투자자로 참여하며 이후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쭉 일 위를 지켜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비엠더블유는 독일 바이에른주 뮌헨에 본사를 두고 있는 자동차와 바이크 및 엔진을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천구백십육 년 항공기 엔진을 만드는 회사로 출범해 현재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 브랜드의 왕좌로 자리매김하며 전세계 수많은 팬들과 충성도 높은 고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메르세데스-벤츠는 독일의 다임러 에이지 산하의 프리미엄 자동차로 고급차의 대명사격으로 자리잡은 브랜드입니다. 공동 설립자 카를 벤츠에 의해 최초의 내연기관 자동차가 발명되었는데 현재 자동차의 시작과 역사를 같이 하는 기업이 되었습니다. 폭스바겐은 천구백삼십칠 년 독일 베를린에서 설립되었고 이름의 뜻은 국민 폭스와 자동차 바겐의 합성어로 국민차를 의미합니다. 당시 독일의 통치자 히틀러는 성인 두 명과 어린이 세 명을 태우고 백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는 자동차를 만들라고 지시하였다고 합니다. 포르쉐는 독일의 폭스바겐 그룹에 속해 있는 슈퍼카 전문 제조 기업으로 상징이나 다름없는 대표 모델은 포르쉐 구일일입니다. 기술자였던 공학박사 페르디난트 포르쉐에 의해 천구백삼십일 년 설립되었는데 스포츠카의 대명사 같은 최고의 자동차입니다. 아우디는 벤츠의 엔지니어였던 아우구스트 호르이가 천팔백구십구 년 설립한 호르이사가 그 기원이며 천구백삼십이 년 경제대공황 위기를 타개하며 아우토 우니온을 출범시키는데 이때부터 네 개의 원이 겹쳐진 현재의 마크를 사용하였고 이는 합병한 네 개의 회사를 의미합니다. 거대한 자동차 국가 미국과 독일의 자동차 브랜드였습니다.